받아 때렸습니다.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뜨립니다. 오늘 삼 안타 경기 박수종.
아, 잘 칩니다. 타이밍은 빠른 공에 맞췄지만 휘어나가는 거를 확인하고 또 슬라이더를 받아쳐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.
예, 지난 시즌도 그렇고 올해도 마찬가지. 이제 미스터 September라고 불러도 될 것 같아요.
아, 정말 구월만 되면 너무 잘하는데요.
예, 오늘 사 타수 삼 안타.
그러니까 김태진 타자도 빠른 공 놓치면 안 됩니다.
받아 때렸습니다. 오른쪽 높게 멀리 뻗어갑니다. 담장 쪽 원바운드로 펜스 강타. 일 루 주자 삼 루 통과. 홈으로 홈으로 그리고 타자 주자는 삼 루까지. 김태진 일 타점 동점 삼 루타. 스코어는 사 대 사 동점.
슬라이더를 또 김태진 선수도 받아쳐서 와, 굉장한 비거리를 만들어내면서 또 타점과 삼 루타를 때려냈습니다.
네,
그러니까 역시 히팅 포인트가 오른발 앞에 형성이 됐기 때문에 가볍게 쳤는데도 이렇게 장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.
김태진의 동점 적시 삼 루타. 스코어는 사 대 사 동점. 초구부터 받아 때립니다. 중견수 뒤로 따라갑니다. 키를 넘겼어요. 삼 루 주자 득점. 그리고 삼 루까지 뜁니다. 삼 루, 삼 루, 삼 루에 들어갑니다. 송성문의 역전적 시타. 이제 스코어는 오 대 사. 순식간에 경기를 뒤집습니다.
이게 키움의 무서움이죠. 역시 중심 타자는 다른 구단을 견제했을 때도 전혀 밀리지 않고 역시 초구 빠른 공을 노리고 들어오면서 그리고 한화 수비수들의 느슨한 플레이가 나오면서 또 삼 루까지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승리로 가는 문을 열어젖힌 캡틴 송성문.